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저거 먹으면 되겠다. 자, 이번에 육숲 시너지가 생겼는데 이게 모든 숲끼리 또 복붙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육숲 시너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좋아요. 지금 스타트. 이번 판 좀 끝냈으면 좋겠다, 제발. 지금 이게 거의 네 시간째 하고 있는데, 아니 숲럭스가 네 시간째 하나도 안 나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그냥 오기로 돌리고 있는 거예요. 야, 이거 각이다. <laughs> 또 진짜로 각인데? 일단 복원 하나 만들게요. 약간 복원이랑 대천사는 그냥 무조건이라 봐요. 럭스가 딜을 다 넣어야 돼서 이 조합은. <laughs> 더블 포션 개꿀. 드루이드 하나 더 올리고. <laughs> 얘도 포션인데? 일단 여기서 연운 먹을게요. 아! 갑옷템은 만들 게 없는데. 그냥 장갑 먹을게요. 아, 이자 못 보네. <laughs> 레오나 사지 말걸. 삼성작은 안 합니다. 팔렙은 좀 찍어야 돼가지고. 어우, 니코 페어 나왔네. 일단 파수꾼 받아주고. 저거 좀 아까운데. 대천사 했으면 그냥 바로 팔았을 텐데. 에이, 좀 반칙이지. 아, 얘도 페어네. <laughs> 고민되게. 이거 먹어야 된다 진짜. 그렇지. 아, 개 시끄럽네 진짜. <laughs> 아, 뭐야. 조용히 해주시고요. 편안. 아, 저 미치겠네 새. 일단 니코로 갈아탈게요. 지금 대천사율을 훨씬 잘 받아가지고 얘가. 자, 이제 럭스템 끝났고 이걸로 좀 바꾸고. 와이씨, 개세다 얘. 렙업 할게요 이제. 요리 올려주고. 야, 무슨 돈만 나와. 일단 노틸 사고. 음... 일단 살고 봐야지. 아, 얘도 데려갈 거예요. 아, 이러면 니코가 애매해지는데. 일단 올리고 이것도 올리고. 아! <laughs> 피지컬 수듀운. 괜찮아 괜찮아, 이기면 돼. 집니다. 와, 진짜 늘어난 거 봐. <laughs> 무슨 모짜렐라 치즈신가? 아, 붙었는데.
사야 되나? 사자 그냥. 숲두루가 늑대만 지나면 좀 힘이 빠져가지고 뭔가 좀 다른 걸로 해야 되긴 해요. 빌드업은 좀 근본으로 가자. 스틸러스. 내가 숲늑닭이라고 그랬었죠. 숲은 그냥 딱 늑대까지가 유통기한인데 어, 이미 늑대가 지났으니까 뭔가 좀 다른 걸로 가야 돼요. 저 키아나 띄운 것도 좀 그래서 띄운 거고. 와, <laughs> 뭔 말자가 삼성이래. 아예 돈 다 털고 리롤했네. 말자는 삼성을 띄워도 딱히 막 캐리력은 없어요 이거. 어? 생각보다 좀 세네 이거. 저거 그냥 요릭 연료 아니었어? 그렇지. 저거만 좀 끊자 제발. 아! 괜찮 괜찮. 사실 뭐 <laughs> 괜찮진 않은데 답은 뭐다? 레벨업이다. 아, 얘 안 돼도 그냥 잘 거예요. 이거 막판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자도 이제 네 시간 자고 <laughs> 출근해야 되는데, 아니 나는 이거 두 시간에 찍고 편집도 조금 해놓고 자러 갈 줄 알았지. 야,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다 세 보이는 거지? 이거는 그냥 티어덱이잖아. <laughs> 얘도 그렇고. 에이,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뭐. 집니다. 어떻게든 안 되네. <laughs> 아, 지팡이 먹을게요. 데캡으로 가자 그냥. 완전 극딜 컨셉으로다가 만들어주고 일단은 이렇게 냅두고 쓸게요 잠깐. 아 근데 니코는 <laughs> 왜 붙질 않냐? <laughs> 사검사 덱이네. 아, <laughs> 니코 물렸어. <laughs> 와, 신지드 딜이 아예 안 들어가는구나. 모렐이나 맹독 없이 써본 게 지금 처음이라서. 아, 얘 또 걸렸네. 제발 한 번만 그자. 아! 와, <laughs> 내가 최약체인데 지금? 딱 되네 레벨. 일단 카르마나 하나 올리고 데캡 줄게요. 제발 한 번만 살려줘. 아 근데 아까 얘 제드 엄청 뽑았었는데. 제발 죽지 마라. 어 그래도 데캡 주니까 좀 센데? 제드만 좀 어떻게 끊으면. 그렇지. <laughs> 이거 이겼다. <laughs> 또 한 턴 생명을 부지했구만. 와, 일성 데미지 봐. 자, 일단 다음 턴에 돈 다 털게요. 구렙은 못 볼 것 같고 여기서 승부를 봐야겠다. 이 지금 제가 뭐 한 네 시간 해보면서 느낀 게 육숲 조합이 그게 있어요. 좀 그 빠르게 팔레을 가자니 늑대지담 숲두루가 숲투인이 돼버리고 리롤로 삼성작을 하자니 럭스를 못 찾고, 그렇다고 용병을 만들 아, 왜 이제야 나오신 거예요? 예? 와, 나 눈물 나올라 그래. 아, 진짜 숨럭스 하나 띄우는데 <laughs> 네 시간 걸렸어. 아, 이제 끝났다. 자러 가자. 와, <laughs> 육숲 저 뭐야, 아이콘? 풀시너지 체험 저렇게 되나? 아, 됐다. 얘는 노틸러스 빼야지. 바람 개꿀. 일단 템도 좀 이식해주고, 나 위치부터 바꿔. 옆으로 좀 빼고. 이거 지금 제가 애초에 럭스 올인을 생각하고 와서 아이템도 그냥 미쳤죠. 데캡, 보건, 대천사 럭스. <laughs> 진짜 최고의 템셋인데? 아, 근데 이거 제드가 용발톱이라서. 와우. 야, 저 티버피 왜 이렇게 많어? 아, 얘 지금 육수환사인가? 아니, 저기요? 저 네 시간 만에 했는데요? 제발. 아니, 하필이면 왜 용발제드냐고. 와우. 미친, 만 오천 딜. <laughs> 좋아요. 이런데 달자리가 있나? 구렙 지금 올릴게요, 이거. 제드 제꼈으면 됐다, 이제.
전통과
<laughs> 복제되는 거 봐. 필드가 아주 그냥 꽉 찼네, 그냥. 잠깐만. <laughs> 침묵 걸렸어. 제발 키아나 좀. 제발, 제발, 제발. 제... 아! 아, 잔나. 좀만 빨리 쓰지. <laughs> 개 아깝네, 진짜. 그렇지. 아, 이거지. 아니, 회피 뭐야, 저거. <laughs> 이거 지금 그냥 렙업 할게요. 아니, 무슨 럭스템을 이렇게 했는데도 너무 아슬아슬하게 해가지고.
지켜드리겠어요.
나 이성을 좀 만들자. 어? 아, 여기 시간 없어. 설마 여기서 죽겠어? 어? 잠깐만. 이거 그림자에 다 쓸리는 거 아니야? 어, 생각보다 약하네. 킨드레드가 없어서 그런가? 와. <laughs> 아유, 말자가 개꿀이네. 그냥 럭스 마나 셔틀인데. <laughs> 와씨, 저 몇 마리야? 아니 무슨 누가 보면 소환사 덱인 줄 알겠어. 아 맞다, 예, 보여드리는 거 깜빡했는데 육수는 그냥 모든 챔피언을 복제합니다. 끝났다 이제 진짜. 카르마 마나통용으로 좀 주고. 아 근데 다리 더 낫나? 타릭 아무문 몰라도 노틸러스면 뭐. 아, 또 만났어 얘. 하지만 나도 세졌다고. <laughs> 데미지 봐. 와씨, 용발톱도 때려잡는데? 와, <laughs> 이성 찍으니까 화력이 다르구만. 거의 뭐 가정용 가스레인지에서 업소용이 됐네 이제. 아니 사천을 박는데? 와, 만 팔천 미쳤다 진짜. 저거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아, 잘 바꿨다 매칭. 아, 일 인궁 썼어. 들어가시고요. 아, 근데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 이거. <laughs> 정손 나왔네요. 자, 이제 좀 굴릴게요. 어? 일단 연운 하나 더 주고. 아, 얘는 그냥 뭐 보너스 스테이지지? <laughs> 아! 에임 수듀운. 뭐야, 벌써 끝났어? 들어가시고요. 아니, 나 너무 센데 그냥? <laughs> 어, 잠깐만. 이거 넣으면 네 마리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내가 등장.
아니 설마 삼성럭스? 와, 이거 뭐냐? <laughs> 서풍이나 보자. 혹시 바꿀 수도 있으니까. 와, <laughs> 진짜 네 마리 나왔어. 야, 이게 얼마짜리 덱이야? <laughs> 레이저 몇 개냐고. 야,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고요. 아! 나오시고요. 니코도 붙었네. 까비. 아! 제드 위치 바꾼 거 보소. <laughs> 복제되는 거 개웃기네 진짜. <laughs> 제드 한방 컷이야.
와, 무슨 레이저쇼 하세요? <laughs> 딜바. 아, 미쳤다 진짜. 허허, 귀엽구만 아주. <laughs> 무슨 원시시대 보는 것 같아. 들어가시고요. 이거 서풍 먹을게요. 괜히 골치 아파지니까 먹을 수 있을런지는 <laughs> 모르겠는데 먹었다 이러면. 이거 브랜드를 띄울 건데 브랜드를 띄우려면 광고를 해야겠죠? <clears throat> 아 맞다, 이거 맨날 그러시던데 서풍은 전투 시작하고 주는 거라니까요? 저도 아는데 귀찮아요. 아, 귀찮으면 인정이지. 네, 삼성럭스는 아쉽게 실패. 옮겨주고 아마 상대는 지금 육숲 만났다고 나만 운 없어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네가 이것만 네 시간 동안 했다 생각해봐. 그런 말이 나오나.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노력의 결실이라는 거. <laughs> 만화 다 찼다. <laughs> 레이저 난사하는 거 봐. 들어가시고요. 자, 오늘은 대략 네 시간 동안 해서 육숲에다가 역대급 풀템 럭스 조합을 해봤는데요. 이제는 확실합니다. 제가 여태까지 해본 덱 중에서 제일 세네요 이게. 그럼 저는 일단 네 시간 자고 출근하러 갑니다. 뿅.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